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오늘은 한국 조선업의 2020년 4월 선박 수주 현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현대미포 조선에서 4월 초에 스웨덴 마리베스트사로부터 메탄올 운반선 5만 deadweight 톤급의 두 척을 수주를 했습니다. 또한 일본의 NYK 라인에서 메탄올 운반선 두 척, 일본의 메이지 쉬핑에서 메탄올 운반선 두 척, 또한 일본 미쓰이 OSK 라인으로부터 메탄올 운반선 한 척, 그래서 현대미포조선이 4월 초에 총 7척의 메탄올 운반선을 수주를 한 쾌거를 이뤘습니다. 두 번째 삼성중공업은 버뮤다 선사로부터 LNG 연료 추진의 VLCC 원유 운반선이 되겠습니다. 두 척을 수주한 바 있습니다. 세 번째로는 대한조선에서 터키 야사 홀딩사로부터 탱커 15만 8천 deadweight 톤급 한 척을 수주를 했습니다. 또한 현대미포조선에서는 한국의 KSS 해운으로부터 5만 deadweight 톤급의 MR탱커 한 척을 수주를 했습니다. 따라서 한국의 조선소는 2020년 4월 총 11척의 선박을 수주를 했습니다. 5월 달에도 또 더 많은 4월보다 더 많은 선박을 수주할 수 있기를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